네, 이번 모형 작업 피규어는 큐포스켓이라고 귀여운 아이언맨이에요. 이게 집에 있는데 왠지 이 포즈가 너무 좋아서 한번 모형 작업을 시작해 봤어요. 일단 마스크가 없잖아요. 아이언맨 마스크가. 그래서 스티로폴로 틀을 먼저 이렇게 만들어 주고 나서 그 위에 지점토를 이제 덮어서 이제 모양을 만들어 줄 거예요. 너무 어렵게 만들진 않고 말 그대로 대충 비슷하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저도 이렇게 모형을 디오라마 만들지만 피규어를 직접 만들다던가 그런 건 어렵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똑같이 만들어야 되니까 좀 많이 안 하는 편이고요. 예, 바닥 아스팔트는 늘 하듯이 스티로폴로 하고 부착은 타일본드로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부서진 자갈이나 이런 것들은 모래로 목공풀 섞어서 이제 붙여준 거고요. 그리고 타이틀은 크게 아이언맨이라고 하드보드지를 잘라서 하고 그 위에 타일본드를 발라서 거칠게 좀 발라줬어요. 하단부에 거는 라벨지라고 있죠. 그걸 갖다가 붙여준 거고요. 예, 아이언맨 도색은 기본적으로 라카를 뿌리고 검은색 흙을 뿌리고 그걸 닦아주는 거고요. 예, 상처 표현은 얼굴에 이 상처를 칼로 좀 내고 거기에 빨간색 에나멜 물감 그리고 검정색 볼펜 그런 걸로 칠해서 만들어주고요. 네, 아이언맨 마스크는 비슷하게 에나멜 물감으로 칠해줬어요. 골드색이랑 이제 붉은색이랑 그리고 나중에 이제 검은색 같은 걸로 이렇게 좀 어둡게 더 칠해줬고요. 예, 글자 도색도 아크릴 물감으로 검은색으로 그냥 슬쩍슬쩍 주고 나중에 흰색으로 이렇게 터치를 해줘서 이렇게 살짝 거칠게 표현을 해줬어요. 예, 아스팔트는 거의 검은색이잖아요. 그래서 검은색으로 일단 칠해주고 그 다음에 흰색으로 드라이 브러싱을 해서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노란색 차선도 한번 표현해 줘봤어요. 네, 요거는 마스크가 이제 부서졌잖아요. 거기 불꽃이 이렇게 나오게 하려고 반짝반짝이는 LED를 달아줬고요. 마스크가 이제 부서졌으니까 거기에 연기 표현도 조금 해줬어요. 솜으로 이제 부착을 해서 조금씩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표현해줬어요.
교통 좀 이게 전체적으로 허전해서 교통 표지판 부서진 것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스탑 표지판이랑 뭐 one way라고 방향 표지판 거기에 붙여주고 빨대를 이용해서 붙여주고 뭐 도색을 살짝 이제 해줬어요. 어두운 부분 뭐 이렇게 구겨진 부분, 더러운 부분 표시를 해서 이제 붙여줬어요. 이렇게 해서 완성을 했습니다.